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하이퍼레인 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에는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하이퍼레인 급등 정보 관련 내용, 그리고 세력 정보까지 두 가지 전달해드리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알차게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선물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는 이 상장 이후에 상장빔 위로 쏴주고요. 그 이후로 지지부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수익 보시는 분들보다는 물려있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빠져나와야 하는 건지 아니면 상승 기다려봐야 되는 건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궁금증 해소가 되실 것 같고요. 하이퍼레인은 기본적으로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이 세력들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세력들 자료가 정말 중요하고 제가 정말 어렵게 세력 자료 구해왔습니다. 자, 해당 자료에는 세력들이 코인을 어떻게 펌핑시킬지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 참고하시게 되면 펌핑 나올 때 쉽게 대응하실 수가 있겠죠. 제가 이전에 리플을 비롯한 여러가지 코인들 영상을 찍으면서 세력들 자료 몇 차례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때마다 펌핑이 나와주게 되면서 크게 크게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하이퍼레인도 마찬가지로 하락하는 듯 보이고 있지만 사실은 큰 펌핑을 준비 중인 코인이고요. 제가 자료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저점에서 잘 들어가게 되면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 구독자분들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하이퍼 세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이 하이퍼레인 관련 자료 바로 전송될 거고요. 어, 해당 자료 확인해 보시게 되면 펌핑 한 차례 나와주게 되고 그 이후에 급락하는 전개로 흘러가게 될 텐데 상승 파동 전부 나오고 나서 뒤늦게 연락 주시기보다는 아직 펌핑이 나오지 않은 지금 저점에서 들어갈 수 있을 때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료 전부 백 퍼센트 무료지만 선착순 열 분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한테 자료를 드리게 되면 시장에 큰 영향이 가기 때문에 어, 열 분한테만 드리고 있고요. 이런 정보 문의 정말 많이 오기 때문에 빨리 보내주셔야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료 꼭 받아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정보와 함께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도움될 만한 내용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제가 직접 개발한 실시간 에이아이 시그널 채널인데요. 이제 코인을 막 시작하셨거나 아직은 현물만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입니다. 이 코인 시장 자체가 이 상승장은 굉장히 짧고 하락장이 길고 그 이후에 횡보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다 보니까 이 현물만 고집해서는 꾸준히 수익을 내기가 힘든데요. 이 안내 드릴 채널에서는 저희 팔월 한 달 동안 천삼백칠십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제가 수없이 많은 지표들을 연구해서 가장 확률이 좋고 수익이 잘 나오는 지표들 몇 가지를 이 에이아이랑 결합시켜서 실시간으로 전송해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간 동안 시장을 감시해서 이 언제든 손익비 좋은 자리가 나오면 사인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롱 포지션 진입, 숏 포지션 진입 이런 자동으로 사인이 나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가, 나갈 때 기준가, 목표가, 손절 라인 추천 대응 이런 것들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 업무로 바쁘신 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은 그냥 알림이 왔을 때 손절 익절만 설정해 두시면 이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에이아이가 대신 잡아주게 되는 겁니다. 어, 두 번째로 추가 대응 사인까지 있는데요. 이 진입만 알려주는 게 끝이 아니고 시장이 움직일 때마다 수익 구간, 뭐 손절 구간 이런 것들이 에이아이가 다 체크를 해주기 때문에 어, 보시게 되면 일 차, 이 차, 삼 차 손절 라인까지 전부 다 나오고 있죠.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어디서 익절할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헷갈리지 않고 바로 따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매매 원칙까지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저희 단순히 신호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이 시그널을 기반으로 매매하면서 겪었던 수많은 실수, 시행착오들을 반영해서 만든 원칙까지 공지로 나와 있습니다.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초보자분들도 단순히 신호만 보는 게 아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떤 상황에서 멈춰야 하는지 알 수 있게끔 자, 원칙이 제공이 됩니다. 어, 무작정 따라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매매 습관까지 제공을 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마지막으로 리포트까지 자동으로 나가는데요. 매일, 일일, 주간, 월간으로 리포트가 나갑니다. 이렇게 수익률 정리해서 보여드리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뭐 월간으로 매매를 몇 번 했는지, 손절은 몇 번인지, 수익은 몇 번인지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나와 있고요. 지금 팔월달, 어, 팔월달 기준으로 레버리지 삼십, 팔백이십으로 어, 레버리지 오십은 천삼백칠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수익을 자랑합니다. 보시게 되면 단순히 한두 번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장기간 꾸준히 누적해서, 누적돼서 쌓이는 구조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정리해드리자면 이 실시간 채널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사인 나가고 추가 대응도 나오고 매매 원칙에 리포트까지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 초보자도 쉽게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 현물이 상승장에서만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많이 답답해 하셨을 거예요. 이 짧은 시간에 큰 수익을 내시던 분들도 이 횡보하는 구간에는 물려 있거나 대기하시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많이 답답하셨을 텐데, 이 만약에 나도 이제 현물 말고 이 선물 시장에서 제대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 시그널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어, 제가 참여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장에 혼자 던져져서 헤매지 마시고 이 검증된 시스템이랑 함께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